안녕하세요. 병의원 인테리어 및 컨설팅 전문 WOW MnD입니다. 현대 의료 환경에서 병원은 단순히 질병을 치료하는 기능적 공간을 넘어서 환자의 심리적 안정과 회복을 돕는 치유 환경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진료실 인테리어는 특히 환자와 의료진이 직접적으로 만나는 핵심 공간으로서 신뢰감과 안정감을 동시에 제공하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병원 공간 디자인에서 가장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요소는 환자의 심리적 안정감 조성입니다. 색상 선택, 조명 설계, 동선 계획, 소재와 질감 선택, 이러한 요소들이 조화롭게 결합될 때 환자들이 진정으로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치유 공간이 완성됩니다. 각 진료과마다 환자의 특성과 요구사항이 다르기 때문에 일률적인 디자인보다는 진료과별 특성을 반영한 맞춤형 공간 설계가 필요합니다. 메디컬 전문 WOW MnD에서는 병원 내 외부 공간의 기능을 완벽히 이해하고 최적의 공간을 디자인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